이제 러시아와 협상 테이블이 진행이 되는데 금방 끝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그 협상이 그렇게 간단할 것 같진 않다는 거죠. 일단 우크라이나, 유럽, 러시아, 미국 여러 다자관계에서 장기적으로 욕먹을 걸 각오하면서 유럽하고 우크라이나를 뺐어요. 그러나 러시아와의 협상은 쉽게 벌어질까? 러시아가 요구하는 게 꽤 많을 수도 있고 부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러시아도 뚜렷한 카드가 없어요. 여러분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정말 저 자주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아무튼 뵙게 돼서 반갑고 또 오늘 좋은 주제로 여러분과 좋은 시간 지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러우전쟁 종전 협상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 러우전쟁은 정말 타이밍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기껏 얘기했는데 편집하고 나오는 사이에 일이 진행이 돼가지고 별로 티 안 나는 <laughs> 듣는 분들은 상황이 진행된 다음에 들으니까 뒷북 치는 것 같은 게 보일 때도 있고, 아니면 굉장히 뭔가 지금 갈림길에 서 있는 것 같을 때 얘기를 하면 봐라 이렇게 됐지 않냐 뭐 난리들이 나고 그러는데, 이번 러우전쟁에서 젤렌스키하고 트럼프하고 회담 깨지고 했을 때 저한테도 이제 뭐 우크라이나 끝난 거 아니냐, 러시아가 완성하는 거 아니냐, 뭐 너 러시아 어떻게 된다. 근데 내가 하지도 않은 얘기까지 너 러시아가 진다고 뭐 어쩌고 했는데 아니지 않냐 뭐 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 제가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지만은 미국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완전 지배당하는 걸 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미국한테 피해가 더 큽니다. 러시아는 그럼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지배하려고 할까? 사실 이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처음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을 때 그것이 완전히 정말 병합해 버리려는 거였는지, 아니면 옛날에 그런 건 많았잖아요. 스파르타가 아테네를 점령했는데 친스파르타 정권을 세우고 본국으로 돌아가죠. 뭐 이런 식으로 하려는 거였는지 그 부분은 얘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명확히 지금은 알 수가 없습니다만, 처음에 그렇게 됐다면 또 그게 별 문제인데, 지금 상황에서 이미 3년이나 전쟁을 하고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민간인 피해 후정하면 100만 명, 뭐 수백만 명 될 거 아니까 전상자가 아니라 피해를 입은 사람, 가족을 잃었다던가, 아니 그러면 1000만 명이 넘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이렇게 전쟁이 된 상태에서 친러 정권을 세운다거나 또는 직접 지배한다는 건 또 다른 부담이에요. 그리고 지금 들려오는 얘기가 러시아 지금 현재 상태에서 종전을 한다 라고 했을 때 우리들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한 치의 땅이라도 더 빼앗으면 돌아가서 면이 서지 않겠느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전선 길이가 800km가 넘습니다. 거기다 다 합하면 이런 거 저런 어떤 복합적인 요소까지 감안하면 1000km가 넘을 수가 있어요. 2차 세계대전 때 소련군이 북쪽 쿠르스크 전선, 지금의 그 드네프르강 동쪽 라인 하는데 두세 번 정도 작전하면서 300만, 한 지역 작전구에 300만씩 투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땅을 유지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300만까지 필요 없겠지만 얼마나 많은 비용과 군사비가 필요하겠냐고요. 이렇게 가늘게 국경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길게 횡대로 이어진 초승달 지형처럼 방어나 관리에 부적합한 땅이 없어요. 만약에 정말 러시아가 종전을 한다 그러면 그냥 나 땅 욕심, 우리가 많이 차지했어, 이런 식으로 하기에는 지금 전선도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러시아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야 제가 거기까지 모르겠지만은 생각처럼 이렇게 단순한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나 미국이나 지난주에 보였던 것처럼 뭐 당장 어디가 그냥 한쪽이 박살이 나고 미국이 완전히 지원을 끊고 미국이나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일방적인 편을 드는 이런 상황은 이미 기대할 수가 없다. 그리고 미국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지배하게 되면 너무나 부담스럽고, 아무리 트럼프가 뭐 유럽이고 내 맘대로 한다, 미국 제일주의다 이렇게 말을 해도 그렇게 하는 행동이 미국 제일주의도 아닌 거죠. 미국의 이해를 침범하는 거죠. 예를 들면 유럽한테 큰 소리 치고 어제도 뭐 그럼 우리 관세 더 올려 이런 파워 게임을 막 해요. 미국인들 입장에서 보면 기분 좋겠죠. 뭐 자기 나라가 힘쓰니까. 그러면 그게 미국 제일이고 우선주의냐? 그렇게 했다가 뒤에 가면은 탈이 더 나요. 지금은 힘자랑할 때야 좋지. 그랬다가 나중에 탈이 더 나니까 미국 제일주의도 아닌 거야. 단지 미국 대중들의, 그 대중 중에서도 몇 퍼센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걱정하는 사람도 많잖아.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에게 그냥 감정적인 선언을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을 장기적으로 끌고 나갈 정도로 트럼프가 바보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만 해도 저한테도 공격이 엄청 들어왔어요. 봐라, 이제 곧 끝나지 않습니까? 무기 끊지 않습니까? 아니 끊어봤자 이게 완전히 정복당하게 안 한다니까 라고 하는데 뭐 이제 그만 포기하시죠. 뭐 별소리를 다 하는데 <laughs> 아니 내가 뭘 포기래. 포기하고 말 게 어딨어. 보이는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뿐인데. 근데 이제 또 요 방송 나갈 쯤 되면은 이제 또 우크라이나는 좀 약간 이제 트럼프한테 좀 맡겼고 미국과 이제 러시아의 줄다리기가 문제가 되는 상황이 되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데 또 이렇게 되니까 이제 그럼 금방 종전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1단계 젤렌스키하고 광물협정 맺고 유럽한테 이제 협박하고 할 때는 트럼프의 목표가 사실은 4개인데 그냥 3개만 할게요. 첫째는 일단 유럽이 나토 스스로 국방을 강화해야 된다. 이게 정치 지도자의 의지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 국민들이 따라줘야 돼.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위기감을 조성시키기 위해서 난 더 이상 빠진다. 진짜로 뺀다. 뭐 심지어 뭐 독일에는 군대 뺀다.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이래서 유럽 국민들이 국방이란 문제가 발등에 떨어진 불이 되도록 만들자고 하는 게 이제 트럼프의 작전이에요. 물론 이게 너무 세게 나가면 나중에 미국한테도 장기적으로 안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 유럽이 미국한테 고분고분한 거는 사실 국방을 책임져 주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주먹으로 패는 게 아니라 그냥 간단히 말하면 돈을 해주는 거지. 이게 나토 방의 절반을 미국이 사실 절반 이상이 질로 보면 해주고 있으니까 그 덕을 보니까 돈 받고 참는 거 비슷한 거예요, 따지고 보면. 근데 유럽이 고생해서 허리띠 쫄라면서 군비 확충하면 그 다음도 미국한테 그렇게 호락호락 말 들어주나, 그런 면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유럽도 분위기가 안 좋긴 합니다만 아무튼 트럼프 입장에서는 나토 정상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국민에게 충격을 줘서 나토가 재무장악으로 만들겠다라는 게 1차적인 목표예요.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를 죽을 지경으로 만들거나 러시아에 병합시켜서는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러시아에게 뭔가를 줘야 종전이 되는데, 일단은 젤렌스키한테는 협박을 해서 무기도 빼고 막 니들이 우리 덕에 하는 거지 니들이 힘으로 전쟁하는 거냐, 그래서 일단 우크라이나를 굴복시키는 데 성공했어요. 그래서 이제 종전을 자기 협상 주도권으로 끌고 나가려고 하죠. 유럽도 배제하고 그냥 자기가 하겠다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도 뭐 두 번째 성공했어. 세 번째가 이제 문제는 러시아하고 이제 회담이 남았는데, 일단 러시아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데는 조금 성공했죠. 트럼프가 심지어는 뭐 러시아와 미국이 손잡고 세계 패권을 이제 하려는 거 아니냐, 미국이 중국이 부담스러우니까 러시아랑 손잡고 중국하고 싸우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건 너무 좀 단순한 이분법이고, 중국 문제라든가 이런 것도 다 생각은 하겠죠. 배려 안 한다는 건 아닌데, 미국과 러시아가 정말 끈끈한 동맹이 돼서 유럽을 버리고 우크라이나를 버리고 이런 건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러시아의 동진을 저지하고 러시아가 재무장을 강화해서 다시 우크라이나를 침범하는 사태를 막아야 한다는 거는 트럼프도 동의하고 트럼프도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다만 문제는 지금 상태에서 종전을 하려면 러시아한테 뭔가를 들어줘야 되는데 이 카드가 마땅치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1라운드에서는 일단 러시아의 자존심을 세워놓고 우크라이나를 누르고 유럽을 꺾는다. 이것까지는 오늘부로 성공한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제부터 러시아와의 협상의 문제인데 이 부분에서 트럼프 마음대로 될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이런 부분에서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있는 러시아죠. 러시아는 어차피 버린 몸이야. 이제 전투 한 달 더 해서 몇 명 더 죽는다고 달라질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러시아가 트럼프의 초조함을 이용해서 최대한 협상에서 얻어내려고 할 텐데 이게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 얘기는 다음번에 한번 따로 하기로 하고, 지금 일단 트럼프의 구상은 그렇다. 그래서 이제 러시아와 이제 협상 테이블이 이제 진행이 되는데 어떤 분들은 금방 끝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 협상이 그렇게 간단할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일단 우크라이나, 유럽, 러시아, 미국 여러 다자관계에서 장기적으로 욕먹을 걸 각오하면서 유럽하고 우크라이나를 뺐어요. 그러나 러시아와의 협상은 그러면 쉽게 벌어질까? 러시아가 문제는 요구하는 게 꽤 많을 수도 있고 러시아가 요구하는 게 부정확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러시아도 뚜렷한 카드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거는 미국이나 유럽이 절대 들어줄 수 없는 거예요. 이 타협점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금방 전쟁이 끝날 거라고 기대하시는 분도 계신데, 제가 이걸 금방 끝날 겁니다, 열흘 만에 끝날 겁니다, 이렇게 예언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건 모르는 일이거든요. 그러나 의외로 이 협상이 쉽지가 않다. 이제 2단계가 미국과 러시아의 종전협상 단계라면 생각보다 오래 갈 수도 있고 빨리 끝날 수도 있는데, 빨리 끝나기 위한 조건은 지금 가시적으로는 보이질 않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물밀 협상이라든지, 일단 휴전을 하든 종전을 하든 다음 목표를 향해서 내가 준비할 수가 있어. 2차전을 뛸 수가 있어. 이런 목표를 가지고 움직인다고 했을 때 그게 묵인이 되면 빨리 끝날 수도 있고, 그 부분이 묵인이 잘 안 되면 생각보다 오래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떤 지켜볼 수 있는 지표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이거는 정말 이제 가위바위보 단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협상은 아마 물밑 협상, 물밀 협상도 두 가지가 있어요. 대놓고 뒤에서 숨어서 거래하는 게 있고요. 아는데 서로 모르는 척 해주는 거죠. 근데 이게 원래 모든 외교 협상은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테이블에서 하는 협상, 뒤에서 하는 뒷거래, 그리고 알지만 참아주는 거. 그래서 외교 협상할 때 보면 뭐 이상한 문구 갖고 막 싸우잖아요. 그럼 사람들은 다 그것 때문에 싸우는 줄 아는데 사실은 그 다 다음 계획이 있거든. 그 다음 계획을 막기 위해서 보이지 않게 뒷다리를 잡는 건데, 그 부분에서 간접화법인 거지. 그 문구는 사실 간접화법이고 뒷다리를 어떻게 잡고 어디까지 묵인하냐는 건데, 미국이나 러시아나 지금은 국민들 여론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묵인하는 부분이 꽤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 묵인하는 부분, 간접화법의 실체를 어디까지 설정하느냐. 그리고 3년 후에 4년 후에 또 뭐 제2라운드 제3라운드가 있을 수 있다. 전쟁이 아니라 외교적인 라운드라고 해도 일단은 여기까지는 양보하고 넘어가자. 여기까지는 양보하고 넘어가자. 괜찮아. 요 정도 하면 내가 다음 준비할 수 있어. 뭐 이런 거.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게 걸리면 생각보다 회담이 좀 질질 끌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올해 안에 끝나긴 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러시아도 이걸 무한정 끌면 끌수록 국민을 설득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예언이 아니라 이런 지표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의외로 러시아가 쉽게 호락호락하지 않고 좀 질질 끌 것 같다. 다만 이때는 평을 하기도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 겉보기가 아니라 뒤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가면 이제 정말 외부에서 뭐라고 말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서 벌어지는 걸 어떻게 알겠어요. 지금 이스라엘하고 하마스 휴전협정도 했다 깨졌다 막 이러잖아요. 저도 거기까지 예언했어요. 그 분명히 한 몇 달 가다 깨지고 또 그랬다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할 거다. 그럴 때 깨지는 게 뭐 총격이 났다거나 뭘 안 준다거나, 사람들은 이걸 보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뒤에 있는 거거든. 근데 그 뒤에 있는 게 서로 인정도 못하고 확실한 것도 아니야. 하마스는 하마스대로 자기 영역 확보하려고 그럴 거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대로 이제 팔레스타인 세력을 좀 누르고 예루살렘 천도하고 이스라엘 영역을 확장하고 싶은데 이거를 시행할 방법은 마땅치가 않는 거예요. 뭘 해도 세계에서 욕할 것이고 팔레스타인은 저항할 것이고 저항하면 이스라엘은 또 뭐 학살극을 하든 참극을 벌이든 이런 사태가 벌어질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 답이 없는 상황에서 그래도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이렇고 저렇게 하니까 이게 옆에서 봐서는 뭐 내일 당장 휴전해, 이거 참아, 쟤들 석방해, 물자 줘, 이거는 표면적인 이유란 말이죠. 그 내부에서는 그들 스스로도 정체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게 지지부진하고 겉에서는 그런 문제로 계속 싸우게 되는데 2년 3년을 끌지 않겠습니다만 24시간 아니면 러시아와 이제 나왔으면 그냥 딱 찍고 끝나냐, 이렇게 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얼마나 걸릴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정말 이것도 어려운 문제인데 2달 끌면은 짧은 건지 6개월 끌면 긴 건지 저도 명확한 기준은 못하겠습니다만 트럼프와 푸틴이 협상 테이블에 만나서 상남자스럽게 1시간은 좀 심하고 몇 번 하더라도 좀 하여간 한 달 내로 단기적으로 끝나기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쟁 당사자인 우크라이나가 협상에 소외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국제사회는 뭐 몇 번이고 얘기했지만 아직도 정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국제조약 위반이라 이런 말 많이 하는데 국제조약이라는 건 솔직히 구속력이 없어요. 그 구속력이라는 건 그야말로 신용거래 같은 거죠. 예를 들면 저 사람 돈 떼먹어도 나 형사재판에 갈 일도 없고 민사재판에 갈 일도 없어. 그런데 이제 떼어먹었다는 게 소문나면 사람들이 나하고 거래를 안 하겠지. 그런 신용적인 것만 생각하는 게 국제거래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강대국하고 약소국이 조약을 맺어가지고 약소국이 어기면 군대 파견한다. 이러면 이제 강제력이 있는 것이고, 대등한 관계에서는 또는 이해관계에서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게 국제조약이에요. 이거는 맺는 사람도 알고 맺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말로는 뭐 그렇게 하지만 정말 속았다, 너 이럴 줄 몰랐다 이러면 그냥 본인이 바본 거지. 그럼 그런 거 왜 하냐? 시한이 있거든. 3년, 5년 정해진 시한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의 정세 판단을 해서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둘이 싸우는데 내가 집에 사실은 레이저 광선검이 있어. 이거 갖고 오면 넌 끝이야. 그래서 좀 두드려 맞고, 야, 그래도 의리가 있는데 네가 좀 사람들 앞에서 그 약한 나를 맨날 패면 되겠냐. 좀 승자의 아량을 보여서 내일 권투 글러브 끼고 다시 좀 멋있게 붙자. 요렇게 말하고 광선검 갖고 나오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의 국제협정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서로 이제 다 꼼수를 부려서 어떻게 판단하느냐의 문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자간의 국제일 때는 서로 간의 체면을 좀 세워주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국제조약에서 체면 세워주는 것도요, 다 필요하니까 세워주는 거지, 그래도 이러면 되겠냐, 순수한 명분으로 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죽어나가고 싸우는 건 우크라이나이지만 이번에 트럼프가 이렇게 막 보여주듯이 우리 무기권 없니 어떻게 싸울 거냐 이런 게 있는 거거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쨌든 강자의 형님 같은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는, 그리고 장기적으로 생각해서는 우크라이나를 또는 유럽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자기가 형님 노릇만 하는 게 낫겠지. 근데 이제는 형님이 아니라 거의 주인 노릇을 한단 말이야. 너는 빠져. 이것은 트럼프 입장에서는 옛날 한국전쟁 휴전회담처럼 다자간 협의가 들어갔을 때는 이걸 이용해서 질질 끌 수가 있어요. 그 옛날 우리 그 북한하고 핵할 때도 육자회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그게 성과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지금 내내 전략이 그렇습니다. 장기적인 전망을 좀 희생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승부를 내자. 그럼 장기적인 희생해도 되느냐? 아니지. 일단 단기로 끝내놓고 그 다음에 또 떡 풀면 되는 거야. 미국은 어쨌든 군사력 있고 돈 있고요. 어쩔 수 없이 그쪽에 의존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욕먹어도 다음번에 만회할 카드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트럼프의 행동은 장기적인 건 포기하고 단기적인 성과에 집착하는 거라고 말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장기적인 걸 완전히 포기하는 게 아닙니다. 간단히 비유하면 이런 거예요. 이거 제가 진짜 겪었던 일인데 어떤 분이 누구한테 돈을 좀 꿔달라고 그랬어요. 단호하게 거절하는 거죠. 안 된다. 정말 저럴 수가 있냐. 욕해요. 한 2년 지나니까 또 꿔줄 일이 생겼어요. 그때 아주 꺼줘요. 그럼 2년 전에 욕한 거예요. 다 잊어버려요. 그리고 정말 훌륭한 분이다. 고맙다. 사람이 그렇게 되는 거 좀 많이 봤습니다. 문제는 가진 게 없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 근데 가진 게 있는 애들은 그런 전략 잘 써요. 그래서 트럼프는 아마 1단계 단계, 2단계 장기적인 거는 나중에 또 하면 돼. 지금 이런 것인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같이 테이블에 앉아도 체면을 봐주고 하는 거지, 어차피 미국하고 러시아가 주도하게 돼 있어. 우크라이나가 힘이 없는데 어떻게 해. 근데 장기적인 체면 치레를 위해서 우크라이나 유럽을 테이블에 앉혔다. 테이블에 앉혀놓고 너 이러지 마, 너 이러지 마, 자기 마음대로 하면 더 나빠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 제가 미국 편을 드는 게 아니라 트럼프의 생각과 전략이 이런 걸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예 지금 욕먹다도 배제해버리고 빨리 끝내자. 그리고 나중에 소원 들어주면 된다. 이 작전일 겁니다.
젤렌스키가 미국의 광물협정 초안에 분노했다던데 어떤 내용인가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내가 전쟁사에서 벌어지는 얘기를 하면 내가 누구 편을 든다거나 그것이 옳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벌어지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전쟁에서 누가 가해자냐 피해자냐 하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진짜 중요한 건 누가 강자고 누가 약자냐는 거예요. 그리고 강자의 권리가 어디까지 벌어지고 있느냐, 약자의 권리가 어디까지 벌어지고 있느냐, 이 차이예요.
이런 관점에서 접근해야죠. 일단 미국의 우크라이나 광물협정 문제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우크라이나의 이권을 미국이 뺏어간다라는 개념으로 물론 그런 측면이 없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런 측면으로 이해하면은 맞는 말이지만 감성적 측면이 되는 거죠. 뭐 현실적 <laughs> 측면으로 할 수도 있고. 근데 전쟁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일단은 우크라이나는 어차피 이제 재건을 해야 되는데, 재건을 하기 위해서는 우크라이나의 단독 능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하죠. 그리고 러시아의 진짜 100만 대군의 위협 앞에 있고, 두 번째 군사적 위협은 이제 이번 전쟁보다 더 클 겁니다. 왜냐하면 러시아가 더 준비하고 나올 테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국방을 감당하는 국력조차도 없어요. 그래서 우크라이나는 나토 가입을 원하는 거고, 러시아는 극력 반대하는 것이고, 미국도 이거에 관해서는 차라리 러시아 편을 들어주지 않으면 러시아에게 줄 카드가 없다. 이렇게 되니까 그러는 거고, 나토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의 나토 가입을 받아주는 거는 현실적인 저지력이 아니라 그야말로 다 같이 이렇게 스크럼 짜고 우리 이거 우리 다 죽일 거야? 지금 이러는 상황에, 왜 나토가 군사력이 형편없거든요. 미국 빠지면. 유럽이 나토 재무장하는 데는 제가 보통 어디 가서 8년 내지 15년이라고 그러는데, 요즘 돌아가는 거 봐서 15년은 진짜 꼬박 걸리고 15년 가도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보다 나아지겠지만. 어쨌든 그런 구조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나토에 가입한다는 것도 지금 거의 불가능하고요. 나토에 가입하는 것도 진짜 현실적인 군사력 강화 요건은 안 되죠. 자, 이렇게 되니까 우크라이나 재건은 천상 외국 자본들이 들어와야 되고 도움을 받아야 되고, 유럽은 지금 다 경제 재건도 눈앞에 지금 불덩이에요. 군사력 강화하기 위해서는 독일도 군사비를 늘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경제 재건하는 게 코앞에 닥쳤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경제적으로 또 미국의 지원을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됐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여기서 군대를 주둔시키는 방식보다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경영에 직접적으로 자본을 투여하고 개입한다 라고 해서 이거를 뭐 경제적 속국이라든가 뭐 그런 식으로 우리는 표현하지 말고 미국의 경제적 동맹 거래국 정도로 만들면 러시아가 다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도 쉽지 않아진다. 이 얘기도 벌써 지금 뭐 밴스도 했고 다 했어요. 제가 이거 그 양반들이 얘기하기 전에 제가 한 달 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요즘은 그 사람들이 다 얘기를 해가지고 이미 얘기는 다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그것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저지력이 되겠느냐라는 부분은 이제 좀 미지수가 있지만, 나토도 자국력 국방력을 강화는 할 거고, 이렇게 되면 미국이 우크라이나가 러시아한테 완전히 먹히는 자체는 용납하지 않는다는 암시도 되니까 우리가 좋게 말할 때 러시아도 빨리 그냥 적당히 승복해라, 이런 제스처 정도는 충분하다고 트럼프는 판단했던 것 같고, 저도 장기적으로는 몰라도 단기적으로는 그 효과가 꽤 있다고 봐요. 일단 러시아가 전쟁을 지속적으로 진행할 지금 여력도 없고, 굳이 미국의 자본과 기업을 파괴할 싸움을 확대시킬 필요는 없거든요. 그리고 참 중요한 게 하나 이제 트럼프가 720조 어쩌고 했는데, 그 아저씨가 하는 숫자는 제가 아는 경제학 박사님 늘 하는 말이 있는데 트럼프가 말하는 숫자는 제발 믿지 마라. 근데 그게 또 거짓말도 아닌 게 우리가 광물 갖고 얘기할 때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저기 1조 원어치 광물이 있다. 그럼 사람들은 그걸 파면 1조 원의 수익을 올린다는 뜻으로 알아요. 그게 아니죠. 거기 1조 원인데 웅덩이가 1000개 있어. 억짜리 웅덩이가 1000개 있는데 그중에 80%는 밀도가 낮아서 파면은 파는 비용이 더 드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팔 수 있는 건 수백 개밖에 없어. 또 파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서 수익은 100억밖에 안 나와. 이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1조 원인 건 맞는 거지. 파는데 1조 3천억이 든다는 얘기는 안 하는 거죠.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든 뻥이든 어쨌든 간에 이 광물에 관한 숫자는 여러 가지 걸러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광물을 700조 저쪽 한 거는 미국이 우크라이나 경제 또는 재건을 직접적으로 지원한다. 지원한다는 말은 꼭 이렇게 공짜로 돈을 준다가 아니라 그 사업에 들어가서 우리가 주도한다라는 말을 한다는 의미라고 보여져요. 물론 이것이 야 그러면 니네가 저기 전쟁에 주고 나중에 단물은 네가 다 빨아먹는 거냐 뭐 이렇게 비난할 수도 있고 광물 주권을 뺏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은 우크라이나 단독으로 재건할 수가 없고 어차피 외국 자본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이 그걸 독점하지도 않겠지만 어쨌든 돈을 제일 많이 투자한 것도 맞긴 맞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똑같은 광물을 좀 더 주도적으로 좋은 조건으로 거래하지 못한다는 단점은 있겠지만 그게 또 일방적으로 주권을 넘긴다거나 그런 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약탈이고 어디서부터 거래인가는 숫자적인 규정이 없습니다. 근데 예를 들면 사우디가 지금 석유로 엄청 잘 살고 있잖아. 돈도 많고. 그럼 처음부터 사우디가 자기 돈으로 개발했냐? 그 아람코도 지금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뭐 세계 몇 대 안에 들어가는 기업인데 사우디 자본이 많긴 하지만 미국 자본 상당히 들어가 있죠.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 옛날 오일 쇼크 나고 했을 때 이 오일 쇼크로 돈을 버는 건 중동 국가가 아니라 미국이다. 석유 그 개발비 뭐 이래가지고 주식 50% 이상은 다 미국이 갖고 있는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죠. 그래서 중동 국가는 하나도 돈 못 벌고 미국만 다 가져간다. 그때 보니까 중동도 벌었잖아. 사우디도 지금 엄청 거부해요. 물론 처음부터 자기가 다 했으면 지금보다 몇 배는 더 부자겠지. 근데 처음부터 그럴 자본도 기술도 없었어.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렇다면 미국 자본과 사우디의 석유와 이게 해서 배합해서 나간 비율이 공정했느냐, 사우디 국민들 마음에 맞았겠느냐, 누가 더 이익을 보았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얼마든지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게 7대 3이었는지 6대 4였는지 저는 모르겠고요. 7대 4이면 부당한 거고 5대 5면 정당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도 거래가 뭐 정당한 게 어디서, 우리가 보면 다 힘의 균형이 작용하는 거지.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렇다고 해서 사우디가 석유 자원 다 뺏기고 2류 국가, 3류 국가로 몰락하지도 않았다. 저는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 우크라이나의 그 광물이라든가 재건 사업의 문제도 한 가지 측면만 봐서는 안 되고, 지금 뭐 미국이든 유럽이든 사실 러시아도 마찬가지인데 한 나라를 그렇게 막 일방적으로 옛날 뭐 IT에서 콜럼버스가 금강 캐가듯이 그런 식으로는 못합니다. 결국은 거래 관계고 모든 거래는 5대5 거래는 없어요. 다만 유보적인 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아직 한국이 솔직히 일본을 앞섰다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이번에 뭐 국민소득인가 뭔가 드디어 하나 앞섰다고 그 얘기 하잖아요. 60년대에 한일협정 맺을 때 우린 다 굴욕적인 협정이었다고. 근데 지금 어떻게 됐냐. 우리가 어쨌든 잘 나가고 있는 거 잘 나가고 있어. 그때 7대3으로 우리한테 유리하게 했으면 우리가 더 잘 갔지 않겠느냐. 근데 65년에 우리가 일본하고 협정하면서 더 유리하게 할 수 있었겠냐는 거지. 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65년에 한일협정이 굴욕적이고 힘의 파워가 들어간 협정이 아니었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랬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의 모든 성장 능력이 말살당하고 우리가 지금도 기아에 허덕이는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일본이 우리한테 착하게 도와줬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당한 협정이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그 협정을 이용해서 지금과 같은 산업국가로 올라갈 여력이 있었고 그걸 이용했다면 우리가 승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한테 뭐 고마워하자, 그게 정당한 협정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모든 국제협정 거래는 다 이해관계가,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는데 우리 같은 국민 거래할 때도 5대5로 하나? 저희가 지금 사무실에 월세로 있는데 주인분이 그래도 비싸게 안 받으셔가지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내 개인적인 욕심은 3분의 1 냈으면 더 좋겠어. <laughs> 그리고 제가 주인분 입장에서 생각해봤는데 그분도 돈을 별로 못 벌어요. 뭐 투자한 비용 뭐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그냥 안 나가니까 싸게 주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누가 승자냐라고 말하면 저는 말을 못 하겠는데, 그 승자의 개념이 아니라 힘의 역학관계, 저와 그분이 팔씨름했다는 뜻이 아니고 경제적 상황 속에서 힘의 역학관계가 작용한 거죠. 그러니까 세계 모든 건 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문제도 우크라이나 국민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희생하는 부분이 있어요. 양보하는 부분이 있고 그런 부분을 포괄해서 이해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미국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주도한다고 해도 미국이 혼자 빼먹고 그러지는 않을 것이 못하고 어차피 유럽 국가도 참여하고 할 텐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우크라이나의 안보를 미국의 경제협정을 통해서 유지한다는 부분인데, 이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미국적인 이익도 있고 우크라이나적인 이익도 있고요. 이런 경제정책이 과연 안보 보장책이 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인데, 이것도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러시아도 체력을 좀 회복해야 되고 군사제도 개편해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또 미국의 군사 지원을 이끌어낼 전쟁을 시도하기는 쉽지 않겠죠. 그러나 장기적으로 갔을 때 우크라이나 결국 군사 재건해야 되고 유럽도 군사 재건해야 돼요. 러시아가 예를 들면 10년 후에 미국이 경제가 폭망해서 어떤 나라도 군사 지원을 할 수 없던 상황이 됐다고 쳐요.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 광물 협정이나 우크라이나 개발에 대한 미국의 경제 지원은 억제력이 하나도 없어지겠죠. 그런 문을, 장기적인 문을 이제 보고 해결책이 아니라 2라운드를 향해 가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